오늘 경기 기대해도 된다. 왜? 승부 예측을 내가 맨유로 갔다. 원래 선탐이 그러면 아닌 거다. 선그아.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토트넘이 이길 겁니다. 자, 이러면 이러면 역습이에요. 이러면 역습이에요. 자, 손흥민 갑니다. 왼쪽에 클루셉스키, 클루셉스키 안쪽에는 안쪽에는 손흥민. 와, 손흥민 이게 발이 안 닿아요. 야, 정말 좋은 기회 토트넘이 처음에 만들어냈고 클루셉이 안쪽으로 넣어주는 것까지 좋았는데 요게 이제 발이 닿지 않았습니다. 아, 에이, 까비. 아, 괜찮아 괜찮아. 어, 경기 재밌네요. 아, 내가 생각한 것보다 맨유가 훨씬 더 올라와주니까 재밌다. 어, 때려도 돼, 포로야. 때려. 그렇지. 왔다. 와, 왔다. 솔랑케. 토트넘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이렇게 되면 토트넘이 선제골, 포로의 중거리가 환상적이었어요. 야, 뚝 떨어지면서 골키퍼가 반응을 하지 못했고 결국엔 토트넘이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자, 부페가 차였나요? 아, 이러면 사르가 옐로우를 받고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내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에릭센 열린다. 에릭센 열린다. 와, 안토니. 와, 야, 딴 애는 몰라도 안토니한테 먹히면 안 된다. 자, 버텨냅니다 토트넘. 쉽지는 않네요. 예, 쉽지는 않다. 와, 야, 경기가 진짜 쫄깃쫄깃하다. 자, 손흥민. 아, 너무 좋은 패스 손흥민. 아이고 아이고, 메디슨이 여기서 혼자 너무 자빠지고 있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일어나고. 자, 린델로프가 빠, 빠지고 에반스가 준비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아, 린델로프는 정말 오랜만에 기회를 받는데 부상으로 빠지게 됩니다. 아, 오, 근데 열리면 안 되는데 이건. 야, 자꾸 자꾸 에릭센을 놓치네요. 토트넘은 에릭센을 놓치면 안 돼요. 자, 전반 종료됐습니다. 토트넘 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토트넘이 여러분 놀랍게도 솔랑케의 선제골과 함께 리드를 가져갑니다. 야, 오선 일. 아, 오늘 이 경기가 무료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었는데 정말 다행인 건 경기가 너무 재밌고요. 그 다음에 더 재밌는 이유가 손흥민 선수가 저는 근래 들어 보여줬던 전반전 퍼포먼스, 물론 사우스햄튼 때 공격 포인트 많이 올리고 했지만 그거를 떠나서 그 약간 축구의 아트의 경지에 올라 어? <laughs> 어? 진짜 그런 느낌이 된 느낌이라 어, 손흥민 선수가 너무 잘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그리고 아모림도 지금 이 토트넘 상대법을 좀 굉장히 잘 준비해왔고 그거를 토트넘도 잘 받아치고 있다. 아, 이런 느낌이 좀 나네요. 지금 재밌습니다. 어, 그 전술적으로도 굉장히 재밌는 반 포인트들이 많은 것 같고 오늘 경기가 이렇게 재밌게 가준다면은 어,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죠. 자, 좋아요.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안쪽으로 잘 열었어요. 메디슨 박스 안으로 왔다. 클루셉 경기는 이 대 영.
클루셉이 두 번째 골을 넣으면서 맨유를 폭격합니다. 야, 토트넘 해내냐? 야, 근데 진짜 여러분 그냥 한 소리가 아니라 확실히 손흥민 진짜 잘한다. 어, 방금도 손흥민 너무 좋은 플레이. 접고 솔랑케, 솔랑케, 와, 끝났다. 와, 게임 세트. 여기서 끝났어요. 야, 토트넘 잘한다 오늘. 아니 여기 팀은 진짜 이상하다니까. 야, 토트넘 진짜 <laughs> 진짜 야, 아니 오늘은 진짜 찐으로 감탄이야. 오늘 잘하네요. 스펜스가 여기서 아, 야, 스펜스가 잘하면 주전 먹겠다 진짜. 인정이야. 아니 이렇게 하면은 나 같은 사람도 인정할 수밖에 없어. 야, 우독이 긴장 좀 타야겠는데. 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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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와, 포스터. 야, 포스터 형님. <laughs> 야, 근데 이거 야, 진, 먹히면은 안 된다. 그래도 역시 어 움직임 반경이 좁을 때는 디딤발만 안 잡아도 되는 상황이면 거기선 포스터가 짱이다. 어, 이러면 안 돼요. 아이고, 칭찬해주자마자. 아... 자, 이런 맨유가 우선 추격골을 만들어내요. 분위기가 이상해집니다 이러면. 아, 잠깐만. 야, 설레발 필패인데 설레발 쳤다 나. 아, 아, 안돼. 와, 포스터 뭐야. 야, 이러면 흐름 이상해져. 뭐야, 또 먹혔어. 아, 경기가 이상해집니다. 경기가 이상해져요. 아니 분명히 십 분 전까지만 해도 게임 세트이었거든. 아니 어쩌다 이 게임이 이렇게 됐지? 진짜 안돼, 진짜 안돼. 왼발이야. 와, 이거 뭐, 뭐 하는 거야 이제. <laughs> 진짜 나 진짜 죽는 걸 볼래. 와, 포스터 진짜. <laughs> 골키퍼 아니에요? 웃으면 안 되는데 웃기네. 아, 진짜. <laughs> 리산마 원래 모습 나오기 시작합니다. 토트넘은 계속 이렇게 맨유가 흐름 못 잡게 계속 이런 거 해줘야 돼요. Good. 됐어. 와! 손흥민! 야, 경기를 종료시키는 완벽한 골. 경기는 사 대 이. 야, 손흥민의 코너킥이 골대 안으로 빨려 들어갑니다. 시즌 몇 호 골이지? 뭐 어쨌든 시즌 골. 손흥민 찰칵 찰칵. <laughs> 오, 야, 레길론 나와요. 야, 마패 박는다. 야, 포스터가 손흥민한테 진짜 고맙겠네요. 야, 이거 진짜 오늘은 포스터가 회식 쏴야 됩니다. <laughs> 진짜로. 자, 추가 시간 우선 육 분입니다. 긴장 풀면 안 됩니다. 육 분만 버티면 돼요. 육 분만. 오, 뭐야? 아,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아니 왜 끝까지 긴장을 놓고 못 보게 해 정말. 아, 진짜. 울렸어요.
토트넘. <laughs> 자, 이 경기가 사 대 삼으로 토트넘 사 강 진출합니다, 여러분. 토트넘 사 강 진출. 아, 진짜 진 빠진다. 야, 근데 여러분, 결과적으로는 올 시즌 최고의 경기 함께 하셨습니다. <laughs> 박수 쳐. <laughs> 아니, 이 어차피 뭐 이렇게 된 거. 어, 오늘의 man of the match는 포스터가 됐다. 예, 그지? 어. 재미를 챙겨준 거는 결국에는 포스터였다. 어, 진짜 쉽지 않다. 아, 그래도 토트넘 승리, 손흥민 골, 우리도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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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리. 행복해. 아.